경주거리 1000m 제주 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쌍용신화, 3번 푸른장군, 외곽 쪽으로 9번 봉성역을 10번 청룡여제가 앞서고 있고 안쪽으로는 7번 서부검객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쌍용신화와 바깥쪽에 있는 7번 서부검객, 그리고 뒤쪽에서는 4번 초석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4번, 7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뒤쪽에서 3번 푸른장군, 안쪽으로는 1번 고출력이 따라붙습니다. 4번 초석이 잡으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4번 초석은 2마리 정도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7번 서부검객이 2위까지, 그리고 2번 쌍용신화와 3번 푸른장군, 1번 고출력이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중반 이후 4번과 후미의 거리차가 좀 벌어져 있습니다. 4번 초석이 여유있게 앞서고 있고 7번 서부검객은 단독 2위로 따라붙으면서 이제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4번 초석이 단독 선두입니다. 선두 후매거리 아직까지 벌어져 있고 7번 서부검객이 2위까지 치고 나오는 가운데 2번 쌍용신화, 3번 푸른장군, 외곽쪽으로는 1번 고출력 따라붙습니다. 4번 발걸음 무뎌지면서 바깥쪽 치고 나오는 1번 고출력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1번이 역전에 성공했고 안쪽으로 8번 황해장군 치고 나오면서 8번, 1번 두 마리 싸움입니다. 4번, 3번, 2번은 3, 4, 2, 3 안쪽 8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8번 황해장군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다시 8번이 선두, 1번 고출력은 2로 밀렸고 2번, 3번은 막판 3, 4, 2, 3, 3번이 3위까지 8번, 1번, 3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00m 1경주였습니다. 8번 황해장군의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이면서 1번 고출력을 2위로 밀어냈던 race였습니다. 거리차 벌어지면서 3번 푸른장군이 막판에 3위까지 따라 붙었던 경주였습니다. 8번과 1번도 거리차가 벌어졌고 1번과 3번도 거리차가 벌어지면서 결승선을 골인했던 race였습니다.